저기 좀 봐! 누가 있어? 올로룬이랑 이파야!
이 익숙한 목소리는 할아버지와 페이몬이구나.
오랜만이야. 너희도 휴양촌에 왔구나.
차스카한테 너희가 온다고는 들었는데 이렇게 갑자기 만날 줄은 몰랐네.
그러게, 여긴 분위기가 참 좋아. 다들 재밌게 놀고 있다더라고.
히히, 여기가 갈수록 잘 돼서 방문객들이 더 많아지면 좋겠어. 너희는 어때? 일은 순조로워?
나쁘지 않아. 우리가 돌보는 용직원이랑 꿀벌레 모두 건강하고 활력이 넘쳐. 덕분에 이곳저곳 돌아다닐 수 있을 정도야.
직원.
어?
꿀벌레 직원, 용직원과 꿀벌레 직원이야. 빼먹었어.
아, 하, 미안. 모든 직원 여러분과 적극적으로 직원들을 챙기는 올로룬 씨에게 감사를 표할게.
며칠 전에 도착해 중요한 일을 위해 분투하다니. 음, 훌륭해.
이렇게 공식적인 초대를 받은 건 처음이라 좀 열심이야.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
봐, 할아버지도 그렇다잖아. 모든 날들이 중요해. 매일 하는 일은 모두 중요한 걸 지키기 위한 싸움이야. 카쿠쿠가 가르쳐줬어.
근데 낚시 중인 것 같은데? 낚시도 중요한 걸 위한 싸움이야?
중요하지. 이건 한 친구가 추천한 건데 몬드의 유명한 모험가인데다 운이 아주 좋거든. 그러니까 낚시를 해야 해.
그 형씨가 나뭇가지를 돌리면서 이 연못을 가리켰어. 올로룬은 행운은 쟁취하는 거라며 낚시에 나섰지.
잠깐만, 잠깐만! 아까부터 궁금했는데 이 연못 주변에는 온통 카피바라 투성이잖아. 근데 물고기가 낚여?
괜찮아. 카피바라는 온순해서 경계할 필요가 없어. 물만 있으면 낚시할 수 있다. 이건 할머니의 가르침이야.
할머니는 밥이 있으면 먹고 기회가 있으면 잡으라고도 하셨지. 기억 안 나?
안 그래도 그러려고. 할아버지, 페이몬, 온 김에 같이 낚시할래?
참고로 가장 큰 물고기를 낚은 사람은 이 녀석의 꿀술을 받을 수 있어.
그런 건 일찍 일찍 말해야지. <laughs> 지금 너네가 누구를 건드렸는지 모르나 본데. 여행자에게 도전장을 내밀다니 너희 제대로 임자 만난 거야.
좋아. 생선의 모든 것과 꿀벌레 직원의 수를 걸고 승부를 가려보자. 학렬이 제일 높은 할아버지부터 시작해.
오! 시작하자마자 하이라이트입니다. 여행자 프로가 필살기를 시전하자 물 위로 날아오른 건... 건... 어... 한 마리의 아샤?
대단하네. 시작하자마자 예상 밖의 물건을 낚아서 점수 시스템에 도전장을 내밀었어.
역시 할아버지야. 누군가가 더 특별한 게스트를 낚지 않는 이상 우승자는 할아버지겠어.
감사합니다. 친애하는 강정 여러분, 관중 여러분. 손자 말대로 제가 우승할지도 모르겠군요.
정말 대단하군요. 여행자가 시작하자마자 승기를 잡으며 두 선수를 압박하고 있습니다. 이파 선수, 준비해주세요.
미안, 카쿠쿠. 지금은 서로 도와줄 때가 아니야.
조용히들 좀 해. 잠깐, 왔다!
아, 이파 선수 연못에서 어룡을 낚았는데 뒤에 카피바라 한 마리가? 저들은 어쩌다 한데 엮인 걸까요?
훌륭해. 역시 동물들한테 인기가 많구나.
잠깐만, 이 어려운 꼬리가 좀 이상한데? 설마 물속 돌뿌리에 걸린 걸 카피바라가 도와주려고 한 건가?
아니면 카피바라가 어룡의 꼬리를 먹고 싶었거나.
그건 아니지, 형씨. 카쿠쿠, 네가 가서 물어볼래? 와, 내 말이 맞지? 가 아니지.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
친구를 사귀었구나. 녀석들도 오늘이 행운의 날이었나 보네.
녀석들도?
음, 승리의 예감이 들어. 이제 내가 분투할 차례야.
저 말은 또 어디서 배운 거야? 우리 보고 힘내라는 뜻인가?
우리는 지금 분투 중이니까 분투 응원단이라고 부르는 게 더 위대하게. 음?
뭐야 저건! 다들 빨리 피해!
좀 특이하게 생기긴 했지만 으, 또 카피바라야! 쟤네는 온순한 성격이라며. 아이, 오늘 다들 왜 저래?
분명 자신의 중요한 일을 위해 분투 중인 거겠지. 음, 느껴져. 어, 아닌 것 같아. 지금 기분이 안 좋대. 분투해야 하는 건 우리였어.
친애하는 친구!
무, 무슨 말이래? 카쿠쿠가 설득 중인 거야?
아마 위로 중일 거야. 카쿠쿠는 안 그래 보여도 환자들을 제법 잘 달래거든.
그랬구나. 근데 카쿠쿠의 어휘량으로 괜찮아?
페이몬, 어차피 인간의 언어로는 카피바라와 소통할 수 없어.
아, 그렇네.
이런 상황에선 형씨를 믿어줘. 그리고 난 대화에서 내용보단 어조가 더 중요하고 설득력 있다고 봐. 예를 들면 이렇게 안녕 하는 건 기분 좋다는 거야. 안녕. 이건 답답하다는 거고, 안녕. 이건 화난 거야. 보통 위험이 다가오고 있으니 피하란 얘기지.
일리가 아주 없는 건 아닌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잘 안 돼.
정말 기쁘다. 난 보통 이렇게 꿀벌레와 대화하거든.
직원, 꿀벌레 직원.
직원이 되기 싫어하는 꿀벌레도 있어. 난 그 마음을 이해하고 그 선택을 존중해.
그럼 내 마음도 좀 헤아려 줄래? 나 지금 아주 심란하거든.
정말 지금은 자랑스러워해야 할 때라고 생각하는데 저길 봐.
대화가 갈수록 뜨거워지네.
조금 자랑스럽긴 한데 어째... 어? 올로룬!
안심해. 내게 방법이 있어. 안녕 카피바라 대왕. 간식 좀 먹을래? 이파가 갓 만든 신선한 쿠키야.
카피바라 대왕?
먹었다! 엄청 기뻐 보여! 그나저나 우리 낚시 대결 중이던 거 잊지 않았지? 이러다 여기가 동물농장이 되겠어. 그것도 그러네. 그럼 이번 낚시 대회의 우승자는 올로룬인가? 올로룬이 저 무슨 카피바라 대왕을 낚았잖아.
그래, 그렇다 치자. 어차피 물고기를 낚은 사람도 없으니까.
그럼 꿀술은 내 차지네. 신난다. 근데 원래도 내 거였는데.
좋은 걸 계속 가질 수 있는 것도 일종의 행운이야.
맞아. 게다가 추가 수확도 있어. 봐, 카피바라 대왕이 우리에게 선물을 줬어.
행운의 알이랑 사진이네. 사진 속 장소가 왠지 익숙한데?
카피바라 대왕은 우리한테 여길 가라는 걸까? 무슨 가이드 같은 걸?
그래, 다들 시간 될 때 사진 속 장소를 확인해보자. 뭐가 있을지 모르니까 만일을 대비해서 다들 장비를 챙겨가자.